반갑습니다. 오늘 가져온 상품 Lenovo XiaoxinPad 2세대입니다. 근데 2세대인데 좀 상태가 안 좋죠? <laughs> 이거는 제가 당근마켓에서 5만원 주고 구매했어요. 디스플레이가 완전 박살이 났습니다. 얼마나 박살났냐면요, 제가 시작부터 지금 장갑을 끼고 왔잖아요. 그 정도로 상태가 안 좋습니다. 제가 테이프 붙여놨는데 이거 벗겨볼게요. 오우야, 여기 보여요? 기판 보이죠? 또 얘가 판이 좀 휘었어요. 지금 보면 안으로 휘어있죠? 살짝 안으로 휘었기 때문에 이것도 책으로 눌러줄 겁니다. 얘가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요, 자, 보입니까? 진짜 완전 박살난 거예요. 화면 이쪽이 지금 맛이 갔고요. 이쪽은 지금 여기 깨져가지고 SD 슬롯이 보일 정도예요. 그리고 이쪽이 아예 터치가 안 됩니다. 그래서 얘는 무조건 액정을 갈아야 돼요. 이건 방법이 없습니다. 한번 드러내봅시다. 깨지면 이게 문제예요. 이렇게 떼면 서로 연결되어 있으니까 같이 들리고 그래야 되는데 깨진 부위까지만 들리고, 응? 계속 가루 떨어지고 있어요. 부서진다, 부서진다. 좋아요. 이렇게 지금 드러났죠? 얘들 여기 나사 풀어야지 뺄 수 있거든요? 나사 빼도록 합시다. 맞았죠? 됐다. 이거 이제 판 펴고 디스플레이 오면 갈아서 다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디스플레이 샀어요. 디스플레이가 비싸서 할인 좀 기다려서 샀습니다. 웬만한 스마트폰하고 다르게 디스플레이도 가격이 만만치 않더라고요. 거기다가 나온 지 얼마 안 된 제품이라 그런지 판매하는 것도 거의 없더라고요. 아, 이렇게구나. 이제 빠질 것 같은데? 오케이. 와, 무슨 노트북처럼 만들어주셨네. 뽁뽁이를 엄청 신경 써서 많이 주셨네요. 01TMX네? 부서진 거는 04TMX거든요? 약간 불안하긴 합니다. 여러분 앞으로 샤오신패드 수리하실 때 요 케이블 버리지 마세요. 일반적으로 휴대폰 같은 경우에는 액정에 flex 케이블이 붙어서 오는데 얘는 케이블이 안 붙어서 왔습니다.
휴대폰 수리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천천히 하는 거예요. 몇 번 부품 부숴먹은 적이 있는데요. 그럴 때마다 항상 제가 조급해 하고 있었어요. 일단은 되는지 먼저 확인해야겠죠? 되는지 확인한 다음에 꼭 붙이도록 하세요. 디스플레이는 무조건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됐다. flex 케이블은 끊어지면 좆된다고 생각하세요. <laughs> 절대 끊어먹지 마시고 그만큼 조심해서 하라는 겁니다. 이거 또 테이프로 붙여놨네요. 이중 테이프네. 됐다. Flex 케이블을 하얀 선이 안 보일 때까지 이렇게 밀어 넣어줍니다. 요거를 닫아서 자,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오, 들어왔다. 작동 잘 하고요. 유튜브 잘 나오고, 다 잘 되네요. 일단 화면 잘 나온 거 확인했습니다. 화면은 잘 나오는데 anti-glare가 안 되는 건 참 아쉽네요. 그래도 뭐 안 되는 거 되게 했다는 거에서는 좀 의의를 가질 수가 있는데, 제 생각에 여기 004 버전이 anti-glare고 001은 anti-glare가 안 된 액정인 것 같아요. 현재 알리에서 판매하는 게 004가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 이렇게 박살을 내셨다 그러면 뭐 anti-glare는 포기하시는 게, B7000을 바릅시다. 디스플레이 붙이는 데는 B7000이 짱이죠. 많이 짜서 넘치면 칼로 긁어내야 되거든요. 힘을 적당하게 주면서 테두리만 묻을 정도로 이렇게 살살살살 발라주시면 됩니다. 바르실 때 구멍 있는 부분이나 이런 카메라 부분, 하드웨어 키 있는 부분은 웬만하면 얇게 바르세요. 좋습니다. 그렇게 어렵진 않았죠? 이게 어느 정도 굳으면요, 이렇게 겉에 하얗게 일어나거든요. 이거를 플라스틱 작대기 같은 걸로 이렇게 밀어주시면 됩니다. 일단 이렇게 XiaoxinPad 수리 끝났습니다. 고장나신 분들 이거 보고 많이 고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뵙도록 합시다.